뭐 별로 아픈지 모르고 지내셨는데 이제 새삼스럽게 막 아파지시는 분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런 부분들을 그냥 어쩔 수 없는 것처럼 그냥 지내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사실은 조금 미리 신경 써가지고 운동들을 좀 챙겨서 하시면 덜 고생하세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 위주로 얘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음, 네, 그래서 그 이제 요런 얘기를 과거에는 별로 이제 그 많이 드리지를 못했는데, 왜냐면은 예전에는 이제 수술하고 이제 암이 어떻게 잘 치료되느냐 이런 거에 신경을 주로 썼지만, 요즘은 치료도 치료지만 그 치료하고 나서 몸이 좀 덜 불편해져야 된다. 그 다음에 치료하는 중에서도 어, 좀 삶의 질, 그러니까 이제 좀 덜 힘들게, 어, 그렇게 지내시게 하는 거에 굉장히 신경들을 좀 많이 쓰고 있어요, 전반적으로. 그래서 암 환자분들의 삶의 질을 조금 더 향상시키는 데 있어서 이런, 어, 목 어깨 통증, 어, 이런 거를 줄이는 게 굉장히 좀, 어, 중요하다, 이렇게 저희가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이게 생각보다 그 문제가 있는 분들이 많은데 또 치료가 좀 잘 안 되는 부분도 있어요. 근데 이제 왜 그러냐면은, 어, 이 아프신 거에 대해서 적재적소에, 그러니까 딱 필요할 때 치료가 좀 잘 안 이루어지는데, 왜냐하면 이제 환자분들도 뭐 내가 이렇게 뭐 큰 수술도 하고 이랬으니까 뭐 이 정도 아픈 건 좀 참아야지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 치료를 그렇게 하는 게 있었는지 좀 잘 몰랐다 이러시는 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음, 혹시 뭐 내가 지금 중요한 그 뭐 수술, 방사선, 뭐 항암 치료 이런 거 쭉 앞으로 뭐 진행하고 지금 뭐 체크 받고 있는데 뭐 요거 좀 아픈 거 자꾸 이제 이 정도는 있을 수 있는 거고, 괜히 또 이거 얘기하면 중요한 치료 결정하는데 이렇게 좀 뭐 방해가 되는 건 아닌가 해가지고 얘기들을 또 잘 안 하세요. 어, 근데 사실 그러다 보니까 불편하신데도 불구하고, 어, 요걸 그냥 계속 불편한 채 갖고 계시는 경우들이 좀 많다. 이런 게 좀 현실적인 문제고. 그럼 이제 왜 아프냐? 요거를 좀 보면, 어, 암 환자분이 아프시다고 해서 그게 꼭 암성 통증이다? 이건 아니에요. 어, 암 환자가 아픈 게 반드시 암 때문만에 아픈 거는 아니고, 암을 치료하다 보니까 근골격계 통증이라 그래서 근육통이라든지 아니면 워낙에 가지고 있던 목 디스크라든지 이런 부분이 조금 더 악화돼서 아픈 경우도 많이 있어요. 어, 그래서 반드시 이거는 어쩔 수 없다, 이건 아닙니다. 그래서 자꾸 이제 방법을 찾고 치료를 좀 요청하시고 이렇게 하시는 게 훨씬 더 줄이기가 좋으세요.
그래서 대체적으로 보면은 어, 수술하시고 나면은 수술한 주변에 통증이 여기저기 생깁니다. 나중에 또 그림 가지고 말씀드릴 테고, 그 다음에 방사선 치료를 해도 방사선을 쪼인 그 주변이 딱딱하게 굳어요. 그걸 이제 우리가 섬유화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수술을 하고 나서도 왠지 수술 부분 이렇게 만져보면 딱딱하게 굳어가지고 아팠는데, 방사선까지 하고 났더니 아주 그 주변이 돌덩이처럼 딱딱해지고 아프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그 주변으로 통증이 생겼다, 이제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은 수술하자마자 내지는 방사선 치료하면서 그렇게 굳기 전에 운동해서 좀 막는 게 제일 좋고, 그때 잘 못하셨으면은 그 지금이라도 하여튼 늦지 않으셨으니까 그런 부분들을 수술한 데는 손대면 안 된다, 이건 아닙니다. 수술하고 그 상처가 아문 게 어느 정도 지나고 나면은 운동하셔서 굳기 전에 자꾸 펴놓는 게 중요하세요. 어, 두경부, 지금 오늘 오신 분들이 이제 두경부 수술하신 건데, 이러고 나면 그 목만 아픈 게 아니고 어깨하고 팔도 불편해지시는 경우들이 많아요. 어, 그래서 어깨가 잘 굳습니다. 그래서 두경부 수술하신 분 중에 어깨 고장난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팔이 잘 안 올라가고 뭐 무겁고 움직이면 아프고 이런 분들이 많고, 그러다 보면 이제 팔 힘도 좀 약해진 것 같다. 어, 이래저래 어쨌든 나는 팔을 잘 못 쓴다. 이런 분이 굉장히 많아요. 아프기도 하고 힘이 없기도 하고, 이제 이런 분 증상들이 좀 많이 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원래 갖고 있던 오십견이나 목 디스크가 악화돼서 그런 분도 있고, 말씀드린 것처럼 수술, 방사선, 항암 이런 걸 하면서 새로 조금 더 나빠지거나 어, 이런 경우들이 많이 있다. 그래서 어, 암 환자분들은 이런 부분에 대비해서 운동을 열심히 이제 하셔야 된다. 이런 걸 이제 어, 미리 조금 더 말씀을 드리고, 어, 이제 이런 데 있어서 운동을 부지런히 좀 하신 분들은 아무래도 어, 그런 통증 같은 게 좀 덜 생기세요. 이렇게 좀 경과를 보시면. 음. 그래서 요 그림 보시면은 요 분이 이제 두경부 수술하신 분인데, 뒤에서 이렇게 그림을 봐보면 이제, 어, 여기 이제 어깨 쪽에 여기가 이렇게 온폭 들어가 있죠. 요게 이제 승모근이라고 하는 근육인데, 어, 요게 수술하고 나면은 이렇게 근육이 좀 마를 수가 있어요. 음? 그렇게 되고 이 팔을 똑같이 들어보라 그랬는데 이 오른팔은 번쩍 들어 올리는데 왼팔을 이렇게 잘 못 들어 올리신다고. 이런 분이 많이 계세요. 이유가 뭐냐면은 수술하고 나서 요 승모근이라고 하는 근육에 좀 힘이 약해지는 경우들이 꽤 많이 있어요. 그러다 보면은 이 팔은 번쩍번쩍 올라가는데 이 수술한 쪽은 팔이 좀 잘 안 올라간다. 아, 이렇게 되고, 그러니까 무겁다라고 얘기를 보통 하시죠. 이제 팔이 왜 갑자기 무거워졌다 이러는데, 사실은 뭐 팔 무게가 갑자기 수술하고 더 무거워질 일은 없고 이제 힘이 약해지신 거예요. 힘이. 근육이 이렇게 좀 마를 수가 있습니다.
어, 요게 이제 자세히 들여다보면 요 근육인데, 요 어깨 쪽에 승모근이라고 하는 여기 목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오는 근육인데, 요 근육이 잘 말라요. 어, 수술하고 나서. 그렇게 되면은 팔을 아까처럼 들어 올리는 역할을 잘 못해요. 그런데 팔을 못 들어 올리면 어깨가 굳습니다. 어깨 관절이 굳어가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어, 요런 것들을 미리 좀 막기 위해서 운동하시는 게 좀 중요하고, 그래서 말씀드렸지만 두경부 수술을 하고 나면 목에 문제가 많이 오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유착성 관절낭염이라고 그래서 말은 좀 어려운데 오십견처럼 오는 거예요. 어깨 관절이 굳습니다. 어, 뭐 이렇게 아주 어린 애들이야 뭐 사실은 조금 팔 안 쓰고 있는다고 해서 어깨가 잘 굳지는 않는데, 어, 연세가 이제 조금 오십이 넘어가시는 분들은 뭐 이런저런 이유로 팔을 조금 덜 쓰고 있으면 관절이 유착이 와요. 그럼 굉장히 아파요. 어, 그래서 옷도 입고 벗기도 힘들고 뭐 머리도 못 빗고 세수도 못하고 굉장히 이것저것 불편하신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잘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수술 이후에 팔 운동을 억지로 자꾸 하셔야 돼요. 해야지 이런 것들을 좀 막을 수가 있어요. 이미 와 있으신 분들도 아마 좀 있으실 수가 있는데, 그 외에도 이 어깨 주변에 이렇게 근육들이 많이 이렇게 어깨를 잡고 있기 때문에 이 근육들이 또 탈이 잘 납니다. 그러면은 이게 오십견 말고도 팔을 들어 올릴 때 이렇게 뜨끔하고 이렇게 아프고 이런 경우들이 수술 안 하신 분들도 많아요. 근데 말씀드린 것처럼 수술하시면 훨씬 더 많이 생긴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십견, 견관절 유착이라고 하는 거는 어, 예방이 좀 중요합니다. 사실 수술하고 운동 열심히 하신 분들은 덜 생기세요, 이런 부분들이. 그리고 생겼더라도 초기에 빨리 치료하면은 심해지시기 전에 좀 막을 수가 있어요. 악화되는 거를. 그래서 보통 치료는 어, 문제가 좀 생겼더라도 운동하시고, 그 다음에 좀 심하면은 뭐 유착이 와 있는 관절에다 이렇게 주사를 놓으면은 염증이 가라앉으면서 증상이 빨리 좋아져요. 그래서 사실은 이렇게 외래에서 보면은 한 뭐 두 달, 석 달 고생하셨다고 오셨는데 보면은 어깨가 털썩 굳어 있고, 그 다음에 팔이 점점 점점 더 굳어가지고 뭐 하여튼 말씀드린 것처럼 세수도 못하고 옷 갈아입기도 힘들고 이제 이런 분들이 많이 있는데, 운동을 하고는 싶어도 아프니까 이제 점점 더 못하게 되는 거예요. 아프니까 못하고 더 굳고. 이런 경우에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염증을 일단 가라앉히면 통증이 줄어요. 그 다음에 관절을 다시 이렇게 서서히 펴내면 좋아집니다. 그래서 어, 몇 달 고생하신 분들도 이렇게 염증 줄이는 주사 같은 거 맞으시면은 며칠 내로 통증은 가라앉아요. 그래서 이렇게 오래 고생하실 필요가 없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그거 말고도 이제 보통 어, 담결린다라고 얘기하시는 그런 증상들이 많은데, 이게 이제 대체로 근육통이에요. 근육통. 근데 이게 어, 목, 어깨 주변에 있는 근육들은 소위 이렇게 담결린다고 얘기하듯이 근육통이 잘 와요. 그리고 요런 게 오면은 어, 팔이 저리고 뭐 요런 식으로 마치 디스크 같은 증상들이 꽤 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그 딱 맞는 치료를 하시면 이렇게 고생을 길게 안 하셔도 되는데, 그냥 계속 갖고 있다 보니까 점점 심해지는 경우가 많고, 그 외에도 이제 목 디스크 같은 거 이렇게 갖고 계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좀 불편하면 이게 왜 그런지를 이렇게 꼬치꼬치 찾아가지고 빨리 없앨 수 있는 건 빨리 없애고, 뭐 그 다음에 조금 이건 다소 어 당장 치료는 아니더라도 뭐 나중에 심하면 수술할 것들은 조금 남겨놓더라도 왜 문제가 되는지를 빨리빨리 구분해서 그 원인을 찾아내는 게 좋아요. 그래서 빨리 치료할 거 있으면 치료하셔야지 괜히 공연히 오래 고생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운동하시는 게 중요한데, 어, 운동은 그 앞서서도 얘기 드렸지만 뭐 운동하시라고 얘기하면 아이고 저 운동 벌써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제 얘기를 들어보면은 뭐 등산하신다든지 뭐 그냥 본인 나름대로 뭐 자전거를 타신다든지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운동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눠요. 어, 그래서 한 가지는 그 그야말로 이렇게 좀 숨이 차게 하는 운동, 이걸 이제 유산소 운동이라 그래서 빨리 걷는다든지 달린다든지 뭐 자전거를 탄다든지 이런 운동이고, 이런 운동은 하면은 몸에 좀 활력이 생기죠. 몸이 좀 덜 피곤하고. 그래서 이런 운동도 필요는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근력 운동, 힘을 좀 키우는 운동인데, 이런 거는 사실 조금 뭐 무거운 걸 좀 든다든지, 아니면 요, 여기 보이시는 요 빨간 밴드 같은 게 이제 고무 밴드인데, 요거 가지고 이렇게 운동하면 힘을 많이 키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굳이 뭐 아령 같은 거 없어도 근력 운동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오신 두경부 환자분들한테 제일 중요한 거는 어, 유연성 운동이에요. 그래서 스트레칭하고 근육들 풀어주고 이런 부분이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운동은 유산소 운동, 근력 운동, 유연성 운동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그냥 이 중에 어느 한 가지를 한다고 운동이 다 되느냐? 그건 아니에요. 그래서 그 지금 상태에서 꼭 필요한 운동 위주로 열심히 하셔야 되고, 두경부암 환자분들은 유연성 운동이 중요하다. 아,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간단한 거 몇 가지들 이렇게 보시면, 아까 그 팔이 잘 굳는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걸 막는 방법이 이렇게 막대 같은 걸 들고 이렇게 번쩍번쩍 자꾸 들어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가령 수술을 오른쪽 목에 하셨다고 하면은 이 오른쪽 팔로 내려가는 근육이 조금 약해져 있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이 팔만 들어 올리라 그러면은 이게 번쩍 못 들어 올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는 이 반대편 멀쩡한 팔을 이용해서 막대 같은 걸 짚고 약한 팔까지 끝까지 들어 올리도록 이렇게 막대를 가지고 운동하는 게 좋습니다. 치료실 오시면 이런 운동 기구들 같은 거를 좀 드려요. 그 다음에 이렇게 벽 모서리에서 팔을 짚고 몸이 안으로 쑥 들어가면은 이 팔을 이렇게 꺾어주는 운동이 돼요. 그래서 이게 보면 어깨가 굳기 시작하면 이게 잘 안 꺾어지기 시작하기 때문에 이렇게 짚고 몸이 구석으로 쑥 들어가면은 팔을 이렇게 쭉 어깨를 이런 방향으로 꺾어줄 수가 있어요. 이런 동작이 좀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수건 같은 걸 잡고 그 마비가 좀 있을 만한, 아플 만한 어깨를 자꾸 이렇게 들어 올리면은, 그 어깨가 안 그래도 그 뒤로 잘 안 올라오는 그런 그 굳는 방식의 문제가 있는 분들은 번쩍번쩍 이렇게 들어 올리면은 혼자 힘으로는 안 되지만 이렇게 자꾸 올리면서 뒤로 올라간단 말이죠. 이렇게도 하셔도 좋고, 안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식탁 같은 데다가 손을 이렇게 뒤로 잡고 이렇게 쪼그려 앉으시면은 팔이 이렇게 뒤로 이렇게 번쩍 올라간단 말이죠. 이렇게 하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어깨가 조금 굳으려고 하면 이런 식으로 펴주는 게 좋습니다. 이게 이제 방금 말씀드린 건 어깨 운동이고, 목 운동도 이런 식으로 그 수술한 쪽 목이 자꾸 이렇게 딱딱하게 굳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펴줘야 되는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오른쪽 목을 펼 때는 이 오른손을 엉덩이 밑에 이렇게 깔고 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그냥 하면은 이게 덜렁덜렁 이렇게 들, 들려 올라가 가지고 여기 운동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여기 밑에 의자를 잡든지 엉덩이 밑에 손을 깔고 반대편으로 이렇게 쭉 당기면은 이 오른쪽에 있는 그 근육이 좀 잘 늘어나요. 어, 요런 거를 이쪽 수술하신 분들은 요런 걸 좀 해주셔야 돼요. 근데 뭐 수술하자마자 바로 다음날부터 하는 건 아니고, 요거는 이제 수술하고 좀 퇴원하시면서 어느 정도 상처가 좀 어느 정도 아물고 난 다음에 적극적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 자, 그래서 지금 이제 동영상을 조금 틀어서 보여드릴 텐데, 그 운동하는 내용들이 쭉 따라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고 한번 그 한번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부신경의 손상이 있으면 특정 근육의 마비와 함께 목 수술 부위와 어깨의 움직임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상적인 움직임을 위해 환자의 상황에 맞는 적절한 운동이 필요합니다. 어깨 운동은 수술 직후부터 할 수 있으며 목 운동은 운동 시작 사 주 후에 완전한 스트레칭을 할 수 있습니다. 모든 동작은 참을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하도록 하며 잘 되지 않는 동작은 보호자의 도움을 받습니다. 그럼 목 운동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 초간 고개를 아래로 숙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음 옆으로 고개를 기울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음 반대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고개를 한쪽씩 돌려 오 초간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음 반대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고개를 가능한 범위로 뒤로 젖힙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 누워서 완전히 팔을 뻗어 만세 동작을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일어서서 문틈이나 모서리에 팔을 기대고 가슴 근육을 스트레칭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양손을 머리 뒤로 깍지 끼어 최대한 가슴을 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양 날개뼈가 만난다는 느낌으로 팔꿈치를 구부리고 가슴을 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음 어깨를 으쓱 올리고 오 초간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양손을 깍지 끼어 팔을 들어 올리고 머리를 통증이 없는 범위로 뒤로 젖힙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엔 바로 누운 상태에서 고개를 들고 오 초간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음 반대로 엎드려 누워서 한쪽 팔을 위로 들어 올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팔을 구십 도로 굽힌 상태에서 위로 들어 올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팔꿈치를 받쳐 엎드린 자세에서 팔을 앞으로 들고 오 초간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음은 고무밴드를 이용한 운동입니다. 고무밴드를 안전한 곳에 걸거나 보호자가 잡아줍니다. 그리고 밴드를 열 번 당길 때 약간 힘이 든다고 느껴지는 길이로 잡고 운동을 시작합니다. 바로 누운 자세에서 고무밴드를 잡고 앞으로 팔 들기를 열 번 반복합니다. 이어서 고무밴드를 잡고 옆으로 팔 들기를 열 번 반복합니다. 이번엔 일어선 자세에서 고무밴드를 잡고 팔을 앞으로 들기를 열 번 반복합니다. 이 동작은 몸통이 기울어지지 않고 팔이 완전히 앞으로 들어 올려질 때까지 합니다. 다음엔 고무밴드를 잡고 팔을 옆으로 들기를 열 번 반복합니다. 이 동작 역시 몸통이 기울어지지 않고 팔이 완전히 옆으로 들어 올려질 때까지 합니다. 고무밴드를 양손으로 잡고 양 날개뼈가 만난다는 느낌으로 당깁니다. 같은 방법으로 고무밴드를 잡고 팔꿈치를 구부렸다 펴기를 열 번 반복합니다. 자, 이제 운동을 모두 마쳤습니다. 이 운동을 하루 두 번 정도 하시면서 지속적인 관리를 하신다면 빠른 회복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런 내용으로 수술하고 이제 방사선 치료하시면서 반복적으로 운동을 대체로 하시면 좋은데, 근데 이제 요렇게 하셔도 되는 분이 있고 요렇게 하기에는 조금 안 좋으신 분이 있어요. 그래서 어, 실제로 팔에 마비가 조금 아주 심하게 와 있다든지 하는 분들은 운동 내용을 조금 변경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는 좀 상의를 하셔서, 어, 방향을 정하시는 게 좋고, 이제 저런 내용들은 저희 병원 홈페이지에 보면은 이렇게 두경부 재활운동이라고 이렇게 검색을 하면 그 운동 내용들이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어, 본인이나 아니면 자녀분들을 통해서 이렇게 홈페이지에 영상물을 보시고 그렇게 해서 따라서 일단 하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이게 보시고 이렇게 하시기가 어려우면은 그 병원 치료사분들이 이제 이런 걸 이제 직접 가르쳐 드리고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뭐 담당 주치의 선생님 통해서 말씀하시면은 연결 받으셔서 이렇게 좀 배우실 수가 있어요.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